오늘 약간 이거 미호출 체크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오늘 이거 들어갔나? 하고.
오늘 거 없어졌다 그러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다 찾을 수 있어요. <laughs>
그러면 되겠네.
상차하는 게 에스엔님들마다 다 다르잖아요.
네. 네, 다르, 다 다르죠.
에스엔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로 기준을 잡고 벽을 싸세요?
저는 시작을 담배로 시작하고 마지막을 소분으로 끝내요. 종이 박스로.
종이 박스로? 상차하면서 뭐뭐뭐뭐 물건을 챙겨야 돼요?
상차하면서 이제 중량, 소분, 경량, 뭐 담배, 씨디씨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아, 이거를 다 점포마다 보시고 상차를 하, 해야 되겠네요.
그렇죠. 점포마다 딱 한 점포가 딱 끝나게 깔끔하게 딱 끝내야 돼요.
근데 지금 물건이 다 안 나왔어요.
네.
물건이 다 안 나왔는데 상차를 하시는데 안 헷갈리세요? 이렇게 상차하시면?
처음에는 헷갈려서 물건이 다 나오면 상차를 했는데 지금은 뭐 어느 정도는 다 익숙해져가지고 어느 정도 대비를 해놓습니다.
네.
나오기 전에 물 수량을 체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
이게 지금 검수는 다 끝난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에스님들은 어떤 것만 확인을 하시고 상차를 하시는 거예요?
일단 여기 다 숫자가 나와 있는 거는 저기 검수가 끝난 거니까 일 차 검수 끝났고 이 차로 싣기 전에 기사들이 다시 확인을 해야 돼요.
네.
음, 완벽하네.
에스엔님은 몇 집 정도 가져가세요?
저는 아홉 집이요.
아홉 집. 물량이 많으신가 보네요.
물량이 많을 땐 많고 또 적을 때는 또 적고.
상차를 하시면서 제일 힘든 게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세요?
잘하면서 힘든 게 땀나는 거야.
땀나는 거야? <laughs>
딱히 힘든 건 없는데.
근데 물건을 잘 싸야지 점포 도착했을 때 안 헤매잖아요.
네.
맨 처음에 이제 뭐 기억 안 나시겠지만 물건 좀 섞여갖고 힘들었던 점도 있으세요?
네, 그쵸. 이게 보면은 여기 지금 새 집인데, 새 집을 해놨는데 제가 모르고 이제 무의식에 막 여러 집을 한 번에 섞어서 가다가 거기 가서 점포 가서 막 하나씩 찾아주고 막 그런 적이 많아요.
네. 아, 그러면 점착도 다 깨지고 멘붕도 엄청 심하게 오셨겠.
네, 멘붕이 일단 오고 점착 이런 건 신경도 안 쓰이는데 맨, 멘붕이 옵니다.
네.
멘붕이 오면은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생각도 안 나고.
나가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정말 도움 받을 수도 없고.
그때 이제 최고의 방법은 처음 상차할 때 잘해놓으면은 찾는 것도 쉬워요.
아, 오늘은 어제 비가 많이 와갖고 물량이 좀 없잖아요.
네. 어제는 많았는데 비가 계속 오니까 발주가 뜨네요.
네.
핏박스에 음료수를 그렇게 많이 담아놓으시면 안 무거우세요?
무겁긴 한데 이게 또 습관이 돼가지고 빡빡 채우게끔 습관이 돼서 빡빡 채웁니다. 약간 의무적으로.
의무적으로. 근데 또 이렇게 꽉꽉 안 채워놓으면 또 짐이 또 다 안 실리죠?
그래서 버릇을 처음부터 이렇게 꽉꽉 싣게 해요. 이제 어디 막 아프거나 이럴 때는 조금씩 담기고, 팔이 아프거나 허리가 안 좋을 때 이럴 때는 조금 조금씩 담습니다.
네. 에스엔님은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오 년 차예요.
오 년 차.
오 년, 오 년 됐어요.
담배가 도착했네요.
네, 담배 들어왔습니다.
담배 같은 건 고가 상품이어서 점포 도착하자마자 내리시기 제일 편한 데에다가 상차를 하시는 편이세요?
네. 아니요. 지금 보면은 여기 담배로 시작해서 소분으로 끝나잖아요.
네.
이게 이제 저만의 규칙이에요. 이게 한지. 또 다시 담배로 시작하고 소분 이런 걸로 끝나면 이게 두 지.
아. 아.
그래서 그, 그거는 다 기사님마다 다 달라요.
그쵸. 저는 물이나 술로 딱 기준을 잡거든요.
음, 똥찜 같은 걸로 딱 마지막에 마무리 하시는 분들.
네네네. 오 년 동안 일을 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, 배송하기 진짜 힘들었다, 이럴 때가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?
눈 올, 눈 올 때.
눈 올 때.
눈 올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운전이 초반에 미숙하다 보니까 눈 올 때, 아, 오르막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때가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그때 그냥 운전, 운전대 놔두고 집에 가고 싶었어요.
<laughs> 진짜 눈 올 때는 길도 미끄럽고 하차할 때도 미끄러미끄러 해갖고 위험하잖아요. 그렇죠. 에스엔님은 상차 시간을 거의 보통 얼마나 잡고 상차를 하세요?
한, 한 시간이요.
한 시간.
넉넉 잡고.
넉넉 잡아. 그러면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면 끝나시겠네요.
네. 초반에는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, 이제는 얼마 안 걸립니다.
지금 물건을 합, 합치시는 거는 공간 확보를 더 하시기 위해서 합치시는 건가요?
네, 네, 맞아요. 불필요하고 막 그래가지고 점주님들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핀박스가 아무래도 좀 더 주니까.
네, 이제 종이박스도 다 쓰레기니까.
에스님은 지금 회전을 몇 바퀴 도세요?
저는 이 회전하고 있어요.
이 회전 돌고 계세요? 이기라고 당일. 어, 그러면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상차하는데 안 힘드세요?
힘들어도 돈 벌려면 해야죠.
근데 몸이 너무 좋으셔서 <laughs> 약간 운동한다 생각하고 일하시는 것 같은데.
맞아요. 이 회전, 이 회전, 삼 회전 하려면은 체력이 필수예요.
헬스를 따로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
어,
안 하고 따로 하는 운동은 있는데
상차가 벌써 끝나가네요?
오늘 물량이 진짜 조금 떴어요. 놀랄, 놀랄 만큼. 여기 이거 하나 시켰어.
<laughs>
근데 지금 이렇게 없다고 좋아하면 안 돼요.
그죠? 이거 다시 또 물량 뜨죠? 목요일날 똑같이 뜨지 않을까요?
네, 맞아요. 근데 점포가, 점포가 장사가 잘 돼야지 저희도 마음이 좀 편해요.
그죠?
그 물량이 많으면 걱정을 많이 해드려요, 그래.
아. 자, 점주님들하고 매일같이 얼굴 보시니까 사이는 좋으시겠네요.
네, 맞아요. 안, 안 좋으면 안 돼요. 좋아요.
<laughs> 필수 조건이죠. 네. 오늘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
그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좀 해주십시오. <laughs>
어떻게 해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
네.